네, 안녕하세요. miralluna입니다. 클랜전 하시는데요. 이번 만난 클랜, 중국 클랜이고요. 네, 13렙 클랜이고, 뭐, 괜찮습니다. 네. 저 지금 보고 있는 건 여긴데요. 먼저 계획부터 말씀드릴게요. 좀, 여기 자힐볼로 놓고 여기다 미니언 하나 쏘고 길 정리하고요. 여기 자이언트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점프를 이렇게 놓던가, 막 여기 내리고 일로 가면 점프를 이렇게 놓겠습니다. 네, 안쪽으로 들어가게 하고요. 그래서 당연히 같이 넣어야 되겠죠. 저 그 뒤로 쫓아가게 놓고, 그다음 호그를 옆으로 돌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. 네, 당연히 독마법 넣어서 얘네 잡아주고요. 분노 넣어서 같이 잡고. 네, 그 다음에 힐은 박아면서 쏘겠습니다. 오케이. 그러면 공략 가보죠. 예, 다 준비됐죠? 다 준비됐죠? 오케이. 그러면 이쪽에 미니언 하나, 미니언 하나 놓고요. 이쪽에 법사, 법사 정도 하나 놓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자이언트, 그 다음에 힐러 놓고요. 네, 어느 정도 되고 나면, 그거를 얘가 같이 뚫어주고 있네요. 오케이. 그냥 뭐 같이 넣어서 퀸, 킹 같이 놓고요. 조금만, 조금만 작게 하고요. 예. 넣어주고, 넣어주고, 분노 넣어주고요. 글로 안 가네요. 오케이. 그러면 점프가 필요 없겠네요. 오케이. 그럼 여기서부터 호그를 조금씩 넣겠습니다. 네. 호그를 우르르 넣어서 이쪽에다 점프를 줄게, 그냥. 그래서, 예. 다 같이 주고요. 이쪽에다 3개 넣어서 마지막으로 넣어주고요. 그리고 이거 한번 써주고, 여기에, 예, 힐 한번 써주고요. 이것도 힐 한번 써주고, 그러면 이젠 다 됐나요? 이쪽은 다 됐죠? 이쪽도 다 됐네. 네. 예. 힐을 하나 남기죠 뭐. <coughs> 네.
다시 한번 볼까요, 저희? 원래는 이걸 안 가고 다른 데를 갈라 그랬는데, 예, 다른 데를 갈라 그랬는데 바로 전에 또 어떤 분이 가셔서, 예, 11홀인데 뭐 여기다 넣으면 얘를 때릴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되네요. 네. 그래서 킹을 계속 눌렀는데 좀 안 됐고요. 네. 네, 뭐 나머지는 뭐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네. 예. 이거 뭐 무늬는 11홀인데 조금, 네, 광장형 이게, 원래 빙글빙글 돌아야 되는데 돌지 않게 길 정리 좀 하고 하니까, 네, 돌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조금 쉽게 됐습니다. 예. <coughs> 요건 좀 쉽네요. 네. 미랄 루나였고요. 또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